오늘은 GPS Rescue에 대해서 좀 다루겠습니다. 4.4, 4.5 이전 버전까지만 하더라도 GPS Rescue가 착륙 기능이 상당히 좀 불안해서 많은 분들이 걱정을 많이 했었는데요. 4.5 버전에서는 이 착륙 기능이 상당히 많이 개선됐습니다. 그럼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로드 에릭입니다. 기체가 비행 중입니다. 이제 잠시 후에 에어 모드인데 이제 Rescue mode로 바뀌었죠? 50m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상승이 종료하면 방향을 바꿔서 이륙 지점으로 방향을 틀은 다음에 쭉 이동을 하죠. 그래서 GPS 상에 이제 좌표 같은 곳까지 이동을 합니다. 여기 보시면은 대충 한 3m까지 갔네요. 그래서 하강을 시작하고 있고요. 하강 속도는 보시면 거의 뭐 한 6, 7, 뭐 4, 5, 6, 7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다가 얘가 지금 20m 상공이 되면요, 속도가 줄어들어요. 이제 1m 정도, 1, 2m 속도로 계속 떨어지고 있죠. 1m 정도 떨어지고 조용히 천천히 내려옵니다. 이제 그래서 착륙을 성공했습니다. 영상은 잘 보셨나요? 자동으로 GPS Rescue에 의해서 자기 원래 위치를 돌아오는 그런 예를 보여줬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그런 동작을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이제 어떤 설정이나 어떤 과정들이 필요한지를 쭉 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GPS Rescue를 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GPS가 인식이 되어야겠죠. 보통 우리가 GPS가 가장 최소 시그널 받는 것들이 뭐 5개 정도라고 이야기하는데, 보통은 9개 정도를 기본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정확한 값을 유치하기 위해서는 최소 위성수가 9개가 돼 있어야 하고요. 그 다음 여기 보면 Fix 없이 아밍 허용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는 GPS를 확보하지 않아도 arming이 자동으로 걸리도록 하는 옵션입니다. 이걸 켜주게 되면 arming은 걸리는데요. 문제는 이게 GPS Rescue가 안 됩니다. 무슨 얘기냐면 이걸 켜놓은 상태로 시동을 걸면, 전파가 끊어지면 그냥 바로 disarming, 시동을 꺼버립니다. 그러니까 그 즉시 그 자리에서 바로 그냥 추락해 버리겠죠. 그래서 반드시 최소 위성수 9개 해놓고, 그 다음에 여기를 Fix 없이 아밍 허용이라고 되어 있는 걸 꺼져 있어야 됩니다. GPS 성능이 떨어지는 경우에 그렇게 GPS 수신율이 떨어지는 경우가 있는데, 맨 처음에 전원을 켰을 때는 한동안 조금 시간을 끌긴 합니다. GPS에 따라서만 30초 내에 필요한 GPS를 전부 다 잡는 경우도 있고요. 뭐 1분, 2분, 3분, 최악의 경우 뭐 3, 4분 이상 거의 5분까지도 가는 경우 본 적이 있는데, 그건 이제 GPS Rescue를 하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이 겪어야 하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해서 여기 최소 위성수라고 되어 있는 건 반드시 첫 번째 GPS Rescue가 동작하기 위해서는 위성이 인식이 되어야 한다. 이거 꺼놓으면 안 됩니다. 위에 보시면 여기에 이제 fail safe라고 되어 있는데요. 여기 단계 보통 1이라고 되어 있는데 단계 2로 바꿔버리세요. 신호가 끊어졌을 때 이 동작 할 거냐 말 거냐 하는 건데, 그냥 바로 fail safe라는 건 전파 신호가 끊어지면 바로 2단계로 넘어오도록 하자라는 겁니다. 자, 그 중에서 이제 하나하나 소개를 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최대 고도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 최대 고도라고 되어 있는 모드는 뭐냐면, 현재 이제 맨 처음에 드론이 이륙을 해서 붕 날아가면서 그 로스트 시그널이 발생한 그 시점까지 그 중간 과정 중에 가장 높았던 고도, 그 가장 높았던 고도를 최대 고도라고 하고요. 그걸 최대 고도 모드라고 해서 그 높이까지 올라간다는 겁니다. 근데 실제로는 여기 보시면 초기 고도라고 되어 있는 게 이게 뭐냐면, 초기 고도 여기 도움말 보시면 나오는데, 초기 고도라는 건 신호가 끊어지는 순간 그 시점에서 50m 위로 올라간 다음에 동작을 시작합니다. 이 그림에 보시면 여기에도 이제 이런 그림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기 예를 들어서 가장 대표적인 경우인데요. 이렇게 드론이 날아가다가 음영 지역으로 들어간다는 얘기는 대부분의 경우 산 뒤로 넘어간다든가 혹은 건물 뒤로 들어갔을 때예요. 그런 경우에 GPS Rescue가 동작을 하게 되면 GPS Rescue는 현재 위치점에서 이륙했던 지점까지 직선거리로 찾아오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근데 직선거리는 중간에 뭐가 있어요? 건물이나 산 같은 것들이 있어서 전파가 막혔던 거거든요. 이 건물이나 산 같은 것들이 있어서 전파가 막혔던 거기 때문에 직선거리로 날아오게 되면 100% 이 건물이나 산에 들이받겠죠. 아마 추락으로 이어질 겁니다. 그래서 하는 게 뭐냐 하면 신호가 끊어지면 무조건 그 지점에서 어느 정도 이상 고도를 상승하게 하는 겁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여기 지금 50m 고도 상승을 해놨는데요. 물론 이제 주변에 전혀 높은 건물이나 이런 게 없을 때는 괜찮지만 50m 고도를 상승을 시켜 놓으면 몇 가지 장단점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50m 상승을 시키면 그늘 지역으로 가는 바람에 건물 뒤로 들어가서 그늘 때문에 전파 끊어졌다 하더라도 50m 위로 올라가면 건물 위로 올라가는 바람에 자동으로 전파가 연결이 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초기 고도에서는 뭐 100m 정도까지 심하지만 저 같은 경우는 한 50m 정도는 신호가 끊어지면 무조건 그 자리에서 50m 이상 올라가도록 만드는 걸 기본으로 씁니다. 자, 그럼 여기 이제 복귀 고도 모드라고 되어 30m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는 위에 고정 모드를 사용할 때 고도가 보시면 고정 모드라는 게 있거든요.
이 고정 모드를 사용할 때 쓰는 거고요. 그러니까 이 초기 고도는 그냥 초기 고도 미터 이걸로 세팅하면 됩니다. 이거는 최고 고도 모드로 되어 있거나 아니면 모든 모드에서 전부 다 동작하기 때문에 50m 상승하는 걸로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지금 보시면 상승 속도가 있고 복귀 지면 속도가 있거든요. 상승 속도는 뭐냐면 아까 50m 올라간다고 그랬죠. 초당 5m의 속도로 올라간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너무 빨라지게 되면 모터를 붕 하고 돌리기 때문에 배터리 소모가 커져서 배터리가 출력이 떨어질 수도 있겠죠. 그래서 한 5m 정도가 적당하고요. 그 다음에 복귀 지면 속도라고 되어 있는 거는 그 신호가 끊어진 지점에서 50m 상승한 다음에 원래 위치까지 올랐는데 지면 속도 한 5m 정도로 온다고 하는 겁니다. 이건 좀 더 빠를 수도 있는데 빠르게 되면 그만큼 많이 이제 숙여지게 되거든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5m의 최대 피치는 뭐냐면 얘가 그 날라올 때 앞으로 몇 도까지 숙이면서 날라올 수 있냐는 건데, 보통 30도 정도가 숙이는 걸로, 너무 많이 숙이게 되면 이게 들쑥날쑥하면서 고도가 떨어지고 높이고 좀 불안해져요. 그래서 지면 속도를 한 5m 정도에 30도 정도로 했을 때 가장 안정적인 것 같더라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하강거리라는 게 뭐냐면, 하강거리 여기서 보시면 하강거리가 있고 하강속도는 여기 메커니즘이 뭐냐면요. 예를 들어서 지금 하강거리라고 되어 있는 거는 현재 드론이 하늘에 떠 있죠. 걔가 어디까지 떨어지는 거냐면은 20m까지 떨어지는데, 20m까지는 어떤 속도로 떨어지냐면 여기 하강 속도로 되어 있는 이 속도의 3배 이상의 속도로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지금 나는 그 하강 속도를 1m로 잡았는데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아까 50m 올라갔죠. 그러니까 70m, 80m인데 20m까지는 한 3, 4m 속도로 줄어듭니다. 그 다음에 최종적으로 20m가 남았을 때는 속도가 붕 줄어들면서 초당 1m의 속도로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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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오는 거죠. 안 그러면 이게 잘못하면 땅에 거의 추락하다시피 들이받아 버리기 때문에, 그래서 20m 이전까지는, 그러니까 만약에 현재 드론이 80m 상공에 있었다 그러면은 60m 정도까지는 3, 4m 속도로 떨어지고 쭉 내려오고요. 그러니까 그 다음에 20m까지 들어오게 되면 1m 속도로, 초당 1m 속도로 내려오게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스로틀 최소값이 1100이고요. 그 다음에 최대값이 1700, 이건 보통 기본 놓고요. 그 다음에 재밌는 게 이 스로틀 hover라는 겁니다. 이 스로틀 hover라는 건 뭐냐 하면, 우리가 드론을 어느 정도 스로틀 놨을 때 땅에 올라가지도 않고 내려가지도 않고 hovering 되는 그 스로틀 있죠. 그 스로틀 정도가 1300 정도라고 되어 있고요. 저는 지금 이걸 측정한 겁니다. 근데 이 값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아래로 쭉 떨어지다가 20m 되면 속도를 줄여야 되죠. 속도를 줄여서 그 다음부터 1m로 천천히 천천히 내려와야 되는데, 그때 이 스로틀 hover 값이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이 값에 맞춰져 있어야 돼요. 만약에 이게 너무 높게 잡혀 있잖아요. 그럼 hovering 한다고 어떻게 됩니까? 하늘로 붕 올라가 버리죠.
1m 내려왔다가 붕 올라가 버리고 1m 내려왔다가 붕 올라가 버리고 이런 식으로 하면 결국 땅에 못 내려와요. 그러니까 이것저것 헤매다가 들이받게 되겠죠. 그래서 요게 너무 낮아도 안 좋지만 높아도 문제가 땅으로 못 내려옵니다. 그래서 throttle hover, hovering하고 있는 스로틀 값을 정확히 찾아가지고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홈까지 최소거리라고 되어 있는 거는 이건 이제 가까운 거리에 있을 때는 굳이 GPS Rescue 동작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10m 이상 떨어지면 GPS Rescue가 동작하도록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값들에 대해서는 이렇게 설명드렸고요. 그 다음에 왼쪽에 보시면 1단계 채널 폴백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게 뭐냐면 1단계가 여기 보시면 1단계에서 이 상태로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근데 2단계로 바로 넘어갔는데 1단계로 가보시면 뭐라고 되어 있냐면 스로틀은 1300으로 놓고요. 아까 1단계로 놨을 때는 이걸 먼저 하는 거예요. 스로틀을 1300으로 자동으로 세팅을 합니다. 그 다음에 앵글 모드를 세팅을 해요. 앵글 모드를 세팅을 해서 에어 모드나 그 다음에 acro mode 같은 경우는 이제 기울어지면서 떨어질 수가 있으니까 앵글 모드 세팅을 하고요. 그 다음에 GPS Rescue를 설정을 이렇게 해놓는 겁니다. 근데 이건 이제 1단계고요. 1단계에서 바로 그러니까 신호가 끊어지면 원래 이렇게 한다라는 거였어요. 근데 여기서 바로 신호가 끊어지면 바로 그냥 GPS Rescue로 돌아오는 걸로 그렇게 바꾸도록 합시다. 그래서 여기 1단계로가 돼 있으면 그 fail-safe인 경우에 신호가 끊어지면 1단계가 돼 있으면 이게 동작을 하는 거고요. 이게 동작을 하는 거, 1단계가 이게 동작을 하는 거고, 바로 2단계로 넘어오면 2단계로 해서 GPS Rescue로 돌아오게 됩니다. 그러면 아까 영상에서 보셨던 것처럼 그렇게 어느 특정한 구간에서 아까 보셨죠? 50m 상승하고 그 다음에 쭉 온 다음에 아래로 빠르게 떨어지다가 어디까지 떨어졌냐면 20m까지는 빠르게 떨어집니다. 그 다음에 20m부터는 천천히 1m씩 떨어지는 이런 세팅 값을 갖게 됩니다. 이 페이지에서는 이제 aux 4번 키에다가 GPS Rescue 동작을 세팅을 해 놓은 겁니다. 비행 중에 이제 aux 4번 키를 on 시키면, 그러니까 2000 값으로 세팅을 하면 GPS Rescue가 이제부터 동작을 하겠죠. 자, 그러면 다음엔 이제 throttle hovering 값을 찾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스로틀 hover 값을 찾는 방법은 이 기기마다 스로틀에 필요한 그 값이 전부 다 다릅니다. 그래서 이건 일일이 기계마다 전부 다 세팅해서 찾을 수밖에 없거든요. 그걸 찾는 방법은 이제 OSD에다가 세팅을 합니다. OSD에 세팅을 하는데 OSD에다 이제 스로틀 위치, 스로틀 정확히 말하면 스로틀 위치죠. 스로틀 위치라는 값을 세팅을 하게 되면 화면상에 요 키를 선택을 하게 되면 이제 이런 식으로 그 위치가 나옵니다. 이게 그 지금 현재는 69라고 나와 있는데 이건 이제 기본 OS 세팅 때 표준값이 69라고 나오는 거고요. 실제로 내가 이제 조정을 해보면 이제 비행을 하면서 앞뒤로 가지 않고 가만히 조종한 상태에서 스로틀을 보면 저 값이 이제 스로틀 위치가 0에서부터 100까지 위치 이동을 하거든요. 이제 그 값에 따라서 이제 스로틀 hover 값이 얼마가 되는지 계산을 하는 겁니다. 예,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요 마리오 같은 경우는 30 정도였어요. 그럼 30 정도였으면 그 스로틀 hover 값이 얼마가 되느냐 하면 그 스로틀 위치 값에다가 10배 한 다음에 1000을 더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30이었으니까 10배 하니까 300이 되죠. 그다음 1000을 더하니까 1300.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하면 됩니다. 만약에 스로틀 위치가 25가 hovering이 되더라 그러면은 25에 10배에서 250에 플러스 1000 하니까 1250 정도가 본인의 기체의 스로틀 hover 위치가 되는 겁니다. 요 값을 잘 넣게 되면 그러면 이제 그 드론이 GPS 하는 동안, GPS Rescue 하는 동안에 붕 떠버린다든가 이런 일은 없어지겠죠. 그래서 요 값은 기체마다 전부 다 다릅니다. 어떤 기체들은 뭐 20 정도에서 hovering을 하기도 하고요. 어떤 기계들은 뭐 특히 뭐 프로펠러 작은 것들 이런 것들은 뭐 40%, 40 뭐 이 정도에서 hovering을 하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요거는 OSD 세팅을 해서 실제로 본인이 기체를 비행을 해보면서 이 값이 몇인가를 찾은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죠? 스로틀 위치에 10배를 곱한 다음에 그 다음 플러스 1000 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20이다 그러면은 200에 플러스 1000이니까 1200 정도가 스로틀 hover 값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요 값을 앞에서 보셨던 쭉 설명했던 내용대로 찬찬히 세팅을 하면 제 영상처럼 GPS Rescue가 동작을 할 겁니다. 자, 오늘 GPS Rescue에 대한 내용은 여기까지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